자, 육백칠십삼 번입니다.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모두 음수가 되도록 하는 실수 k의 최소값을 구하시오. 자, 두 근을 갖는다 그랬으니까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아져야 되고, 두 근이 모두 음수면 두 근의 합이 영보다 작아져야 됩니다. 자, 같은 음수니까 곱은 오히려 영보다 커져야 되죠. 자, 요거 세 가지를 확인하겠습니다. 첫 번째 판별식부터. 자, b제곱이 구 케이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마이너스 이십 케이, 얘가 영보다 크나 같다. 자, 구 케이 제곱으로 묶어줄게요. 구 케이로 묶어줄게요. 그러면 k 마이너스 구분의 이십. 자, 영이랑 구분의 이십인데, 자, 왼쪽이니까 또는입니다. k는 영보다 작거나 같다 또는 구분의 이십보다는 크거나 같다가 되죠. 자, 두 번째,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 쓰겠습니다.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이 차 계수분의 일 차 계수. 이렇게 되죠. 얘가 영보다 작다. 네, 요거는 뭐 항상 성립이죠. 마이너스 삼은 어차피 영보다 작으니까 항상 성립. 이건 모든 실수에서 가능하다는 얘기고요. 자, 두 근의 곱이 이 차 계수분의 상수항, 얘가 영보다 커져야 돼요. 그러면 분모가 영보다 크면 됩니다. 그죠? 양수가 되면 돼요. 자, 그러면 요거랑 요거랑 공통 범위를 찾아야 되잖아요. 영보다 작거나 같고 구분의 이십보다는 크거나 같다. 근데 요 범위가 영보다 크다. 영을 포함하지 않고 크다예요. 그럼 여기가 이제 공통 범위가 되죠. 따라서 실수 k의 최소값은 k가 구분의 이십보다 크거나 같다기 때문에 구분의 이십, 이 번이 최종적인 답이 됩니다.